안녕하세요. 오지랖 전문가 JN입니다. 제가 좋은 제품 알게 되면 소개해드리지 않고는 못 배기는 <laughs> 오지랖퍼거든요. <laughs> 예예. 그래서 최근 마켓컬리를 자주 이용하면서 알게 된 추천템 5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구달 비건 라이스 팩 클렌저인데요. 참고로 구달은 클리오 계열사입니다. 팩 클렌저라는 게 처음에 저는 좀 생소하더라고요. 말 그대로 영양팩과 클렌징을 동시에 할 수 있는 two-in-one 멀티 클렌저입니다. 일반적으로 세안할 때 노폐물이 빠져나가면서 수분도 같이 증발되거든요. 그럼 세안하고 나서 피부가 막 건조하고 푸석거리잖아요. 저는 한 살 한 살 나이 먹어가면서 점점 더 심해지거든요. 근데 이 보습 성분이 가득한 구달 비건 라이스 팩 클렌저로 세안하면 세안과 동시에 노폐물이 빠져나간 자리에 수분과 영양분을 채워줘서 당김 걱정 없이 쓸 수 있는데요. 제품 제형이 얼마나 쫀득한지 개인적으로 이 제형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려야지 안 되겠어. 튜브 용기에서 짜보면 이렇게 꾸덕한 제형인데요. 이게 5000번 이상 치대어 찰기 가득한 제형으로 피부 노폐물을 구석구석 촘촘하고 말끔하게 흡착한다고 해요. 이만큼 꾸덕하다 보니 얼굴에 팩으로 도포하기도 편하고요. 세안 후에도 촉촉하고 부드러워서 항상 건조했던 저로서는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강인한 생명력과 우수한 수분 보유력을 가진 산디쌀은요, 그대로 불린 다음 갈아서 우유처럼 짜낸 라이스 밀크 성분이 들어있어서 깊은 영양감을 선사해준다고 해요. 사용법은 데일리 클렌저로 사용하실 때는 소량을 덜어서 물과 함께 거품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각질이나 피지 케어가 필요할 때는 1분 팩 클렌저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마른 손에 동전 크기로 덜어서 물기 없는 얼굴에 덜어낸 제형 그대로 펴발라주세요. 약 1분 후에 미온수로 부드럽게 롤링 후 세안하시면 됩니다. 거품이 부드럽고 고와서 롤링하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저는 그동안 피부가 그렇게 건조한데도 빡빡 닦이는 클렌저가 세정이 잘 되는 줄 알고 쭉 써왔는데요. 구달 비건 라이스 팩 클렌저를 한 달 정도 써오면서 세정력도 뛰어난데 세안 후에 촉촉하고 또 부드러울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만족했습니다. 저처럼 건조한 피부라 촉촉한 보습 클렌저가 필요하신 분이나 피부가 민감해서 자극 걱정 없이 순한 팩 겸용 클렌저가 필요하신 분, 온 가족이 함께 쓸 수 있는 순한 클렌저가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요. 가격대도 1+1 기획세트 14,200원으로 하나당 10,000원도 안 하는 가격이라 저렴해서 마켓컬리 무료 배송 4만원 맞추기 애매할 때 채우기 좋은 클렌저라는 생각도 들고요. 또 클렌저는 아침 저녁 매일 쓰는 소모품이니까 쟁이기도 좋고요. 그동안 제 영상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남편 하찌가 어지간히 만족하지 않으면 좋다는 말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1+1이라 각자 하나씩 쓰고 있는데 근데 써보더니 오, 이거 좋은데? 하더라고요. 아유, 또 좋은 건 알아가지고. 아침에는 보통 물세안만 했었어요. 클렌저 쓰고 나면 하루 종일 건조하고 화장도 잘 안 먹어서요.
그런데 이 제품은 아침 세안할 때 사용해도 촉촉해서 좋고요. 매일 영양팩하는 느낌으로 1분 정도 도포해두고 세안하니까 피부 컨디션도 확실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처럼 실내 히터바람 때문에 피부가 건조하고 푸석할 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마켓컬리 이용하시는 분들 요 구달 비건 라이스 팩클렌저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지금 컬리에서 25% 할인 중이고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 추천템은요, 톰볼라 피자입니다. 마켓컬리에 톰볼라라고 검색하면 다양하게 나오거든요. 그 중에 디아볼라 피자, 버섯 피자, 4가지 모듬 치즈 피자랑 볼로네제 라자냐 요렇게 먹어봤거든요. 근데 다 맛있었고 아직 못 먹어본 애들도 엄청 기대가 돼요. 냉동식품인데 데워만 먹어도 퀄리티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다양한 치즈가 들어있거든? 치즈 피자야.
괜찮네.
그래?
맛있어.
꿀 찍어 먹어도 맛있으려나?
어, 그래도 될 것 같아.
오, 담백하고 그 간이 별로 없어요. 꿀이나 막 핫소스 같은 거 좋아하는 분들 그런 거 뭔가 하여튼 뭔가 곁들여 먹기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좋아.
제가 뭐 냉동 피자를 다 먹어본 건 아니지만 제가 먹어본 냉동 피자 중에는 그냥 최고였고요. 그 이탈리안 스타일의 도우 얇고 그 쫄깃한 뭐 화덕 피자 같은 그런 스타일 좋아하시면 꼭 드셔보세요. 추천템 세 번째는 빌레로이앤보흐 접시입니다. 사실 이 접시를 추천한다기보다는 마켓컬리에 꽤 고가의 접시들도 판매하고 있는데 식품들도 그렇지만 뭐 접시나 주방도구 이런 것들도 참 잘 뽑아서 갖다 놨구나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우리 보통 사기 전에 최저가 검색하잖아요. 그때도 가격이 좋은 게 종종 할인을 하거든요. 그리고 쿠폰도 주고 해서 그럴 때 구매하면 좋고, 제가 구매한 이 접시 외에도 요즘 눈독 들이고 있는 접시가 하나 있는데 이것도 예쁘지 않나요? 제가 원래 그릇 욕심이 없어서 혼수로 해온 접시 10년 넘게 아직도 쓰고 있는데 딱히 관심이 없다가 최근에 집에서 요리를 좀 하면서 가격이 좀 나가더라도 큰맘 먹고 사면 그릇만 바뀌어도 그만큼 보는 즐거움과 또 먹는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뭐 별거 아닌 요리인데도 막 잘 차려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접시 사려고 하시는 분들 마켓컬리도 한번 둘러보세요. 추천템 네 번째는요, 채선당 월남쌈 밀키트입니다. 마켓컬리에 밀키트 종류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죠. 맛있는 제품이 너무 많지만 제가 구매해보고 유독 만족했던 게 이 월남쌈 밀키트입니다. 사실 일반적인 밀키트처럼 뭐 끓이고 볶고 하는 게 아니라 월남쌈은 생채소로 먹는 건데 뭐 특별한 게 있겠나 싶었거든요. 그럼에도 제가 이 월남쌈을 구매했던 이유가 월남쌈은 채소 종류가 워낙 다양하게 필요하다 보니까 구매하고 나면 양도 많아지고 뭐 지출도 많아지고 거기다 다 못 먹고 또 상해서 버리는 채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월남쌈을 너무 좋아하는데 잘 못해 먹다가 밀키트로 한번 구매해본 거예요. 근데 정말 채소들이 싱싱하게 잘 오고요. 채선당 같은 경우는 불고기를 또 따로 익혀서 먹어야 하는 불편함도 있지만 그 정도는 또 감수할 만한 게 오히려 익혀서 오는 것들은 불고기가 차갑고 좀 기름이 굳었다고 해야 하나? 그래서 불고기 정도는 익혀서 먹는 게 오히려 좋더라고요. 이 채선당 외에 도리깨침이라는 월남쌈 밀키트도 괜찮은데요. 여기가 익힌 버섯 불고기가 들어있거든요. 근데 또 채선당보다 채소 종류도 다양하고 또 새우도 들어있고요. 그런 장점도 있어서 도리깨침도 괜찮더라고요. 또 라이스페이퍼나 소스도 포함되어 있어서 또 편하고요. 모든 음식이 내가 조금만 더 움직이면 저렴한 가격에 또 건강에 좋은 집밥을 먹을 수 있지만 매번 해먹는 것도 힘드니까 한 번쯤 이렇게 밀키트로 한 끼 해결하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 추천템은요. 블랑제리 쿠팡 바게트 샌드위치입니다. 새벽에 배송이 되다 보니까 샌드위치 같은 거 주문하면 다음날 아침 식사나 브런치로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근데 또 마켓컬리가 빵이나 샌드위치 같은 거 또 맛있는 게 많더라고. 근데 오늘은 요 블랑제리 쿠팡 바게트 샌드위치를 소개해 드리려고요. 잠봉베르 샌드위치 검색하니까 요 제품이 떠서 처음에 구매하게 됐는데요. 우선 냉동이 아니고 냉장 제품이라 좋았고요. 뭐 그냥 먹어도 나쁘진 않지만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살짝 데워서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또 바게트도 일반 빵보다 겉바속촉이 확실하고 고소하니 맛있더라고요. 햄, 치즈, 버터, whole grain 머스타드, 마요네즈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이 조합이라고 해야 하나? 균형이 너무 좋아요. 간도 딱 적당하고요. 햄이나 치즈를 또 짜지 않은 걸 써서 담백하고 양도 꽤 많아서 한 끼 든든하게 먹을 수 있더라고요. 저는 이미 여러 번 재구매해서 먹고 있는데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켓컬리 추천템 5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들이 너무 많으니까 앞으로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추천해드리는 제품이 여러분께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만 뒤로 갈게요.